대한민국은 지금 더불어공산당과 선거조작관리위원회 헌법인민재판소의 강점기 시대가 초래되었습니다. 정인들조차도 부인한 검찰 조사를 증거로 채택하게 되면은 헌재가 법을 어기는 것이라고 대통령 변호인단은 경고했지만 헌재의 문형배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 차 기일 때 이미 채택된 증거이므로 더 이상 논하지 마라. 그리고 문형배는 부정선거에 관한 모든 증거를 전부 기각했습니다. 이렇게 대놓고 국법을 어기는 놈이 지금 헌재 판사로 있는데 무슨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이미 헌법인민재판소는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은 법이 헌법을 어겼습니다. 검찰과 경찰은 뭐합니까? 대한민국 최고 헌법기관의 판사 새끼가 법을 마구잡이로 어기며 나라의 국군을 유린하고 법치의 테러를 자행하고 헌법을 파괴하는 문형배 이놈을 역적 대역죄 현행법으로 당장 체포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가를 지키는 국군은 외부에서 적군이 무력으로 나라를 쳐내려올 때만 나라를 위해 지키는 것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내부에서 대놓고 헌정 침략 행위를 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들과 싸울 수 있어야만 진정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군이 될 수 있습니다. 선거조작관리위원회도 중국인이 덕실덕실거리고 헌재 티에프팀, 티에프팀 연구원에도 중국인이 덕실덕실거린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티에프팀이 써준 각본대로 대본대로 재판을 진행하고 온 역적 매국노 문형배는 스스로 자기가 대본대로 쓰고 있다고 진행하고 있다고 자백을 했습니다. 북한 노동당 김정일보다 못한 새끼가 대한민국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십수년 전부터 헌재와 사법부를 접수하라고 지령이 내려온, 지령을 내린 시진핑과 김정은의 오다로 이제 대한민국은 총성 한번 울리지 않고 종북 종정 사법 카르텔 역적 매국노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하여 대한민국을 팔아먹고 있습니다. 이들 사법부는 박정희 대통령을 시하여 처형당한 김재규의 재심 개시도 결정했습니다. 역적 김재규의 재심을 청구한 이상희 변호사는 헌재 이비선 판사의 동생이라고 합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룩한 박정희 대통령을 치해한 역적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대한민국 사법부는 거의 다 자익화되었고, 헌재 졸속재판 마감과 삼월 중순 선고는 이미 짜여진 각본대로 질풍노도의 기관차처럼 달려가고 있습니다. 또한 법원은 이재명 대장동 사건의 판사들을 전원 교체했습니다. 이것은 이재명의 재판을 물리적으로 지연시켜서 이재명이 조기 대선에 출마할 수 있도록 작전을 개시한 것입니다. 이재명이 조기 대선에 출마할 수 있도록 이미 선거조작관리위원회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자신이 대통령이 당선되면 모든 자신과 관련된 재판이 중지될 수 있다고 공산당보다 더 독대적이고 초법적인 말로 사법부에 화답했습니다. 결국 조기 대선으로 가면 선거조작관리위원회의 힘을 빌어서 이재명을 아슬아슬하게 당선시킬 것입니다. 지금 현재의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면 이제 부정선거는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대통령도 막지 못하는 부정선거를 어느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지금 중국과 북한의 손아귀에 넘어가서 점차적으로 자유수호 국민들을 노예화시키게 될 것입니다. 어떤 애국자분들은 탄핵은 기각될 것이라고 예측하지만 저는 불행히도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의 데자뷰가 그대로 눈에 오버랩됩니다. 헌법을 능멸하고 법치를 테러하는 매국 반약, 매국 반란 침략 행위가 대명천지 대한민국에 확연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은 이들 침략자들과 맞서 싸울 생각은커녕 조기 대선이나 운운하며 개꿈이나 꾸고 있습니다. 또한 내각제, 내각제 개헌이나 처씨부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정치인들이 이제 전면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과 당직자 전원은 전부 삭발하시고 헌재 앞에 나와서 단식 투쟁에 돌입하십시오.
맞습니다.
전국 대학생들과 지식인들 그리고 대한민국 자유를 수호하는 모든 국민들이 거국적으로 이제 나서서 저항해야만 합니다. 국민 여러분, 자유는 피해의 대가를 치르야만 쟁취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국민들이여, 저항하자!
저항하자! 저항하자! 저항하자!
헌법을 파괴하는 헌법인민재판소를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처단하자!
야동판사, 대법원판사, 역적 문형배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선거조작관리위원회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의, 국민의힘당은 개꿈에서 깨어나라!
해체하라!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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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